저탄소 녹색 성장을 선도하는 한밭대학교 건설환경공학과 에너지환경연구팀이 효율적인 수소 생산 시스템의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친환경 에너지는 차세대의 성장 동력입니다. 특히 수소는 발열량이 높고 연소한 후에도 환경에 유해한 공해물질을 배출하지 않아 청정연료로 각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연료전지에 공급하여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대표적인 친환경 연료입니다. 하지만 화석연료를 가스화 또는 개질하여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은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를 부산물로 배출하고 에너지 전환 효율이 낮아 비효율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효율적으로 수소를 생산하기 위한 다양한 공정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수전해 방식은 전기 화학 반응을 이용하여 물로부터 수소를 생산합니다. 생산 과정에서 화석연료를 직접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적이지만 투입하는 전기에너지에 비해 수소 생산성이 낮아 개선이 필요하며, 이에 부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물 대신 초고온 증기를 전기분해하면 상당량의 전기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한밭대학교 연구팀이 개발한 공정은 가연성 폐기물 소각로와 화석연료 연소장치를 융합하여 생산한 초고온 증기를 수전해 장치에 공급하여 수소 생산 효율을 향상하는 기술입니다. 이 공정을 수소 생산 시스템에 적용할 경우 총 에너지 소비를 최대 19.2% 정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기체 상태인 증기를 전기 분해하면 액체 상태의 물을 전기 분해하는 것보다 더욱 적은 에너지로 수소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섭씨 700도씨 이상의 증기를 전기 분해하여 수소를 생산하게 되면 약 33%에서 46%의 전력을 절감하게 됩니다. 물을 가열하여 증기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많은 양의 기화열은 폐기물 소각로 열원을 활용하고 최종 고온인 700도씨 증기로 재가열하는 열원만 화석연료를 이용하기 때문에 화석연료 소비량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정은 폐기물 소각과 연료 연소를 융합하여 두 차례 증기 가열이 이루어집니다. 연료 연소로만 물에서 초고온 증기를 생산하는 방식에 비해 연료 소비를 최대 70%가량 절감하여 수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온실가스에 의한 지구온난화의 위험성을 경험하고 있는 오늘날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은 필연적인 흐름입니다. 이에 따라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생산이 확산되고 있지만 재생에너지는 기상, 주야, 계절에 따라 에너지 공급이 불규칙합니다. 수소가 잉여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대표적인 대용량 에너지 저장 기술로 주목받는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독일에서는 풍력으로 생산한 전기에너지로 수전해 기술을 이용하여 수소를 생산하고 있으며, 일본에서는 수력과 태양광으로 생산한 전기에너지를 수전해 장치에 투입하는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적은 전기에너지로 수소를 생산하는 한밭대학교 연구팀의 초고온 증기 생산 원천 기술은 차세대 수소를 이용한 ESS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할 전망입니다.
저탄소 녹색 성장을 선도하는 한밭대학교 건설환경공학과 에너지환경연구팀이 수소 생산 시스템의 솔루션을 제시합니다.